빠생! 그렇지! 좋아! 그거지, 에코! 에코 개굿! 미포로 승리시 킬당 만돈의 도전이요? 아, 근데 안 돼요. 저희 방송의 전통상 그 챔피언을 정하는 미션은 아무리 도네를 많이 주신다고 하더라도 받지 못하기 때문에 단 한순간 그 예외가 있긴 한데 엄마 허락받으면 되긴 하거든요. 아, 엄마 아직 안 주무시겠지? 허락해주시나? 어, 엄마.
어, 네.
아, 엄마. 그 다름이 아니라 그 허락받을 게 있는데 나 미포로 킬당 일만 원 미션 해도 돼?
응. 어, 그래, 알았어.
어, 고마워, 빠생.
어, 빠생.
어. 엄마한테 허락 받았습니다. 아, 도전! 뭐야, 미포가 밴이네? 엄마한테 허락까지 받았는데, 아, 이게 오피라 가지고 밴 할만한데. 저 원딜 가능? 아니, 뚜껑님, 무슨 야동을 저한테 허락을 받으세요? 알아서 보십시오. 적절하게. 저는 픽하고 장실 좀 다녀오겠습니다. 어이, 뭐야. 뭐라는 거요? 이벌년이? <laughs> 네. 아, 왜 이렇게. 아, 큰일 났다. 아, 이 친구 화가 났다. 아, 서포터인데 왜 이래?
은봉주님 슈 형님 출근 땜에 먼저
야동 말고 원딜은 가능한가요? 아, 제가 미드감. 이런 이런 폭력배 서포터와 함께할 수 없다. 그럴 바에야 미드를 또가리. <laughs> 아, 저런 저런 서포터와 함께할 바에는 미드를 또가리라. 아,
한만주님 슈퍼채팅 만원 감사합니다.
아이고 만준씨.
승리시 만원 미션 겁니다. 이길 거라 생각하고 미리 선입금이요.
아, 아, 한만준씨 고맙습니다. 한 한별이를 믿고 만, 만 원을 준, 준 분 고맙습니다.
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
오케이. 내가 못 먹게 해야 돼. 너도, 너도 못 먹어라. 자식아, 너도, 너도 못 먹어라. 오케이, 못 먹었다. 대포를 못 먹게. 자식. 오케이. 아! 아, 퍼블 까비. 아! 아, 내가 미드의 현아인데 퍼블 치존 잘 먹어서 퍼블 팝. 아, 미드의 현아라고 불리는 내가, 아, 이걸 못 먹다니. 아하하하. 껄껄껄껄. 또 개피가 되었구만, 애송이. 저 개피인 애송이가 무엇을 할 수 있단 말인가? 어, 개구. 오히려 내가 안 가서 어? 코르키가 안심하고 딜교를 하다가 에코의 손에 숨졌구만, 개구. 오케이. 살짝 날개 뺐습니다. 이제 이 정도면은 비에고 와도 이 대 일도 가능한 시점이거든요. 슬슬 이제 잡을 때가 되는 것 같은데 이제 라인 밀게요. 그냥 다이브 치면 될 것 같아요.
히히.
적을 처치했습니다.
개꿀. 좋아. 비켜! 아, 뭐야? 아, 잠깐만.
적을 처치했습니다.
뭐가 이래? 야, 잘하면 이긴다 이거. 여기서 빠지라! 아, 그 Q가 빗나가가지고, 아, 한 Q에 잡았어야 되는데. 아, 너무 아깝다. 살짝 빗나가서 좋은 승부였다, 친구야. 재밌었어요. 상당히 재밌는 경험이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학살 중입니다.
아, 깨비. 좋았다. 이제 타워 골드 다 먹을 수 있겠네요. 좋습니다. 상당한 이득이야. 비에고 top이야? 오케이. 뭐야? 아, 이거 비에고가 있네. 우와! 아! 빠샤!
적에게 당했습니다.
너무 짜릿해. 늘 잘하지만 잘할 때마다 짜릿해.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 이런 게 우성이 형의 잘생김을 느끼는 딱 그 기분일까? 아트록스 늘 잘하지만 잘할 때마다 너무 짜릿해.
더블 킬.
아, 그래서 맨날 해. 너무 재밌어. 미드 가서 압박. 아, 압박이란 뜻이구나. 박아라는 줄 알고, 아, 트롤인가라는 생각을 했는데 제가 잘못 본 거였네요.
제압되었습니다.
좋습니다. 저의 작은 오해였고요. 와, 너무 아깝다. 아, 이거 다 잡을 수 있었는데 씨씨기가 너무 잘 들어가지고, 아, 아쉽게 죽었네. 다 잡을 수 있었던 각인데 너무 아깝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와, 십이 대 십사까지 왔어. 나의 플레이가 정말 중요하다. 절대 방심하지 말자. 내가 지금 우리 팀에서 제일 중요한 포지션, 거의 지금 초중반에 캐리를 맡, 맡는 캐릭이기 때문에 원딜이 늠름히 성장할 때까지 내가 우리 팀의 기둥이 되어줘야 돼.
적을 처치했습니다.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올라가는 척하면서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레드 한번 봐주고, 와드 하나 해주고, 와드 두 개 해주고, 적 정글 털어먹고, 적의 자원을 우리가 가져와야 돼. 일단 빠지자. 잘 빠졌다. 케인까지 만날 뻔했다. 뭔 개소리야. 아! 아! 경고음이었구나! 아! 케인!
일로 와! 감히! 얘가 더블유 쓰려고 할 때 지금 빠쟁! 오! <laughs> 잠깐만, 이거 죽잖아. 개! 하! 개구! 경고음을 듣고 정신을 번쩍 차린 해물파전 트리플 킬을 해냅니다. 개구! 좋아.
와, 방금 핑 뭔데 드드드드.
오!
당신 누구야?
나야. 섹시 해물. 저작권으로 인해서 빠르게 종료합니다.
제압되었습니다.
아이고.
적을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아, 친구들. 이건 아니지. 친구들. 이니시당했어? 아, 말파라 어쩔 수 없긴 해. 어, 이거 이러면 내줘야 될 것 같은데?
아군이 당했습니다.
내, 내줘야 할 듯.
전장을 지배하고 있습니다.
아트 없이 대치하지 말라고 멘션 한 번만 해줘요. 알겠어. 히히, 됐어. 이러면 알아들어, 남자들은. 어, 야, 이게 뭐야! 오, 살아남았어요. 오, 좋습니다. 일단 십사 레벨. 하하이. 오, 피했어. 개굿. 좋아. 멋집니다, 여러분. 오, 오, 케이틀린 뭐야? 아우! 다 이거 좀 뭐 모여서 해봐, 친구들. 에코 와, 와가지고 딱 딜 넣으면서 에코 지존 세잖아. 그렇지, 그렇지, 이거지. 에코 잡고 그 다음에 말파까지 이 딱 한 다음에 붙어.
적을 처치했습니다.
그래, 그래.
학살
공도 있잖아. 거기서 이 한 번 더 돌리고 또 들어가. 궁극기 빠생. 그렇지, 좋아. 그거지, 에코.
마무리.
에코 개굿. 아, 저랑 하나가 돼서 그래요. 에코랑 저랑 하나가 됐을 때 에코가 저의 말을 듣고 그대로 행동하고 저희는 하나가 되었기 때문에 목소리가 그렇게 들린 겁니다. 지금 약간 대치 상황이라, 야, 지금 top도 밀어야 되긴 하는데 붙을 건 빨리 붙어야 되는데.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오케이, 가자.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와, 근데 우리 팀 다 어디 갔어? 뭐야?
적에게 당했습니다.
잭슨은 밀고 있는 거 봤는데 에코가 방금 뭐 했지?
고르는 돌림 슈퍼채팅 이천 원 감사합니다.
같이 들어와 줄 줄 알았는데.
형서리행님 미션 이단의 서리행님.
에코님! 이거는 들어가는 각, 각이었어. 만약에 애쉬를 잡았다? 애쉬를 잡았으면 지금보다 좀 더 좋은 미래가 우리를 반겼을 거야. 그리고 잭슨님이 너무 지금 너무 backdoor 하는 거 좋은데 좀 상황 봐서 오, 오실 때는 오셔야 되는데 너무 backdoor만 한다. 잭스가 지금 또 bottom에 있어서 와드를 확인만 해야 될 것 같은데? 먹고 있는 것 같기도 하고. 먹고 있다. 삼천 피. 에코야 잘해 할 수 있어? 에코씨 까비. 밀면 돼, 밀면 돼. 괜찮아, 괜찮아. 저 백도의 운영에 우리가 맞춰서 해야 될 것 같아. 결국엔 이게 진짜 골드는요.
적을 처치했습니다.
나이스. <laughs> 개고! 역시 골드는 하고 싶은 대로 놔둬야 돼. 그런 걸 제한하잖아? 그러면 뭔가 그 자신의 기량이 제대로 나오지 않는다고. 약간 그 깊다 싶었는데, 야, 말파 단단하다. 어우, 마무리 됐어.
처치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오! 쿵기진 않겠지?
아군이 당했
반칙이야. 아하하하, 벌써 여기까지 왔어. 다리가 길다 싶었는데, 아, 팔등신인 거 봤으면 도망갔어야 했는데. 아,
마무리.
어디마? 챗, 챗 육구씨 뭐하세요? 베스트 adult? 아, 이 녀석? 어, 채택을 숨겨드렸습니다. 아, 여러분들 저도 바로 이 사이트, 이 사이트가, 이 사이트가 좋은 사이트입니다. 이 사이트를 들어가세요. 한타가 좀 지식이 많다 보니까 좀 복잡해졌어. 가보자. 좋다. 오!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에이, 모르겠다. 따라가자. 못 참겠다.
제압.
나이스, 됐어.
적을
개구 좋아. <laughs> 날아간다. 오케이. 좋아, 끝날 수 있을 것 같은데. 끝났어, 이 녀석아. 개구.
승리.
좋아.
미포 승리 시 킬당 만돈에 담판하실 건가요?
예, 어머니께 허락도 받았겠다. 당연히 해야죠. 아, 이분 누구야? 레나타 글라스크씨. 내 돈가스 맛이 어때? 에호, 케인 왜 깝침? 블크스 왜건 누구야, 진? 아, 아니, 케인 저 계속 공짜 놓고 남 탓 오지게 하네. 사람 아닌 놈. 아, 케인이 남 탓을 한 모양이로구만. 우리 슈퍼스타도 슈퍼스타도 슈퍼스타시도 캐리할 수 없었던 그런 판이었던 게로구만.
맛있는 고구마님 십이 개월 구독.
좋았습니다.